얼마 전 한국을 방문했을 때 친한 후배를 만나 저녁 식사 교제를 했는데 그때 후배가 묻는 거였습니다. 형, 애들 영어 교육 때문에 몇 년간 형이 있는 얼바인에 가고 싶은데 거기는 전세나 아파트 시세가 어떻게 돼요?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야, 미국에는 전세 없어. 그리고 아파트? 야, 못 사, 못 사. 아, 대신 콘도는 살 수 있지. 우리나라 주거 형태를 표현하는 용어가 미국과 사뭇 다르다 보니 한참을 설명하여 이곳에서 말하는 콘도와 아파트의 개념들을 겨우 이해시킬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고객을 소중히 여기는 다니엘 허입니다. 오늘은 한국에 계신 분들뿐만이 아니라 이곳에 막 이민 온 한인들도 종종 혼란스러워하는 한국과 다른 미국의 부동산 용어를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먼저 한국과 다른 것은요, 미국에는 전세가 없습니다. 리스를 할 때는 누구든 월세로 계약하게 됩니다. Security deposit이라고 불리는 보증금을 월세의 한 달 또는 두 달치 먼저 내고 매월 선불로 집주인에게 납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것, 한국의 고층 아파트 같은 주거 형태를 여기서는 콘도미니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의 콘도라고 하면 휴양지나 관광지에 건물을 지어놓고 1년에 며칠씩 이용하는 타임쉐어 형태의 시설을 일컫는 말이라서 이곳 미국과는 많이 다르죠. 그럼 이곳 미국에서 말하는 아파트는 뭐냐? 네, 그건 바로 한국에서 말하는 임대주택으로서 이것은 단독주택이라고 부르는 single family house나 콘도미니엄처럼 개인이 자유로이 사고 팔 수 있는 property가 아닙니다. 물론 수십 유닛짜리 건물을 통째로 사서 임대사업을 하는 투자자는 있기는 합니다. 지금까지 한국과 미국의 주거 형태와 용어의 차이점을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과 미국의 부동산 매매 절차의 다른 점과 미국 주택 구입 시 바이어가 꼭 알아야 할 사항 등 정말 유익한 미국 부동산 이야기를 알기 쉽게 풀어가 볼까 합니다. 아무쪼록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처음처럼 마지막처럼 고객을 소중히 여기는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 이야기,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편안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